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1월 7일 2차 품종인데요. 자, 1번부터 10번까지가 아니고 10가지 품종을 몽땅 다 해서 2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소심 종류가 세 품종이 있고요. 그리고 3반 복류, 그리고 10가지 품종이 다양하게 있어요. 요거는 입변인데요. 이게 작지만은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개체의 반물이라고 봐야 될 그런 품종입니다. 반성이 다 들어있는 개체고요. 어떻게 발전할지 무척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이에요. 자, 벌브도 하나 있고, 근데 뿌리가 좀 약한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요거 하나 한 품종. 자, 요거는 입변인데요. 요것도 산반성이 강한 그런 입변이에요. 새엽이지만은 촉수는 뭐 한 세 촉 정도 되고요. 변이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완전 무광의 그런 개체에 산반성을 띠고 있는 그런 개체고요. 이렇게 세 품종. 자, 이거는 복륜인데요. 복륜치고는 변이 좋은 그런 복륜입니다. 촉수는 두 쪽이고요. 변도 좋고 한엽변에 복륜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이 짝마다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타는 적도 있지만은 우리 초심자분들이 무난하게 저렴하게 배양할 수 있는 그런 개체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은 들고요. 가격은 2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요거고, 자, 이게 3번 복륜인데요. 입엽성에 아주 그런 개체예요. 촉수도 많고요. 촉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촉 정도 되는데요. 3번 복륜이 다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촉수도 많고 이렇게 촉수가 많고 하기 때문에요. 무난하게 배양할 수 있을 걸로 이렇게 보여져요. 자, 이게 3반 복륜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소심입니다. 소심인데, 으차, 꽃대는 요거는 안 달려 있어요. 근데 소심치고는 그래도 촉수가 많고 풍성하죠. 풍성하기 때문에요. 다 내년에 꽃을 충분히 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죠. 하여튼 촉수가 많고 하기 때문에요. 자, 우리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이거 분을 안 털고 제가 요거를 분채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채요. 소독은 싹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분채 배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건 소심인데 꽃대가 한 방, 두 방, 꽃이 두 방 이경 달려 있고요. 여기도 달려 있고, 화통처리를 안 한 상태라 차후에 다시 한번 화통처리 해볼 만한 그런 품종들입니다. 촉수도 많고요. 신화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하기 때문에 촉수도 많아요. 그래서 무난하게 신화 이제 꽃은 이렇게 있으니까 수태 처리해서 마르지 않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반드시 꽃은 나올 거예요. 소심은 그러겠죠. 자, 요것도 소심입니다. 소심인데 요것도 꽃은 없네요. 꽃이 있는 줄 알고 있는데 어디로 가버렸습니다. 없었나 싶네요. 근데 이 소심치고는 요거는 변이 너무나 후육에 계시고 아주 좋아요. 이렇게 자, 소심치고는 변이 좋습니다. 이렇게 촉수도 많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 정도 이렇게 돼요. 다섯 촉 정도 되고 가격은 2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복륜인데요. 복륜치고는 변이 좋아요. 거의 설백이거든요. 백복륜에 가까운 그런 개체의 복륜입니다. 이렇게 촉수는 세 촉이고요. 세 촉이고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솔직히 이게 원래가 좀 늘어나서 그러지 이게 단엽이거든요. 자, 이게 단엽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나사 있죠. 자, 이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 좀 길게 웃자른 상태라 이러거든요. 근데 잘 길러 놓으면은 짤막하게 기르면은 아주 이쁜 종자목이 될 만한 그런 단엽이에요. 이 종자를 알기 때문에 이렇게 길어도 단엽이라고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그거에 있습니다. 봤기 때문에 이 종자를. 자, 나사지는 들어있어요. 전나사는 들어있는 단엽입니다. 자, 엄연히 단엽이에요. 잔축이고, 그 다음에 요것도 3반 복륜이에요. 약간 요거는 약간 후발 같아요. 신화 쪽에서는 이제 감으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감으로 나왔다가 좀 더 발색이 되는 후발색으로 보여지는 그런 개체예요. 근데 이것도 변도 나름대로 괜찮고요. 두 촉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10가지 품종에서 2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우리 초심자분들이 배양할 수 있는 그래서 분을 털어서 하면은 또 이제 걱정이잖아요. 또 분도 사야 되고 또 난석도 사야 되고 그럴 염려 없습니다. 예. 다 해서 하나씩 하나씩 일일이 포장해서 이렇게 배송을 해 드릴 거예요. 물론 제가 수고스럽지만은 번거로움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분채 10가지 품종을 분채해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23만원이고요. 저렴하니까요. 보시고 필요한 분 딱 한 분에게만 이렇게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